KNSB 뉴스입니다. 본교 체육과학관 컴퓨터 실습실이 재학생들에게 재개방됐습니다. 자세한 내용 이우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코로나로 인해 사 년간 이용이 제한됐던 본교 체육과학관 일 층 컴퓨터 실습실이 학생들에게 다시 개방됐습니다. 교내 홈페이지 공지에 따르면 컴퓨터 실습실은 학기 중에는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방학 중에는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운영되며 주말과 공휴일에는 개방되지 않습니다. 컴퓨터 실습실은 컴퓨터 사용에 제한을 겪는 학생들이 쉽게 컴퓨터를 이용하도록 하기 위해 개방됐습니다. 이용 방법은 교내 재학생이라면 누구나 이용 가능하며 운영시간 내에는 자율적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용 시 유의할 점은 퇴실 시에 자리를 정리정돈해야 하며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퇴실 시 피씨 전원 종료를 필수적으로 해야 합니다. 더불어 실습실 컴퓨터는 재부팅 시 초기화되므로 개인 자료는 유에스비 메모리와 같은 이동식 저장 장치에 저장해야 하며 학교 보유 소프트웨어 이외의 불법 소프트웨어 또한 금지됩니다. 마지막으로 음식물 반입 및 취식을 하는 경우, 실습실 내에서 게임 및 채팅을 하는 경우, 다른 이용자에게 잡담과 소란 등으로 불편함을 주는 행동을 하는 경우 실습실에서 즉시 퇴실 조치됩니다. 교내 컴퓨터 실습실 재개방으로 학생들의 컴퓨터 활용 능력 향상이 기대됩니다. KNSB 이유진입니다.